야, 갓건배. 잘 들어라. 일단은 릴마블님이 이미 신고를 했어. 그리고 아니 그냥 고소를 했어. 그리고 네가 해봤자 아니 그 뭐였지 친구 그 얘가 해봤자 아무것도 안 먹혀, 건배야. 그리고 그 킹두사 그 개 씨발년아, 넌 좀 나가 뒤져버려. 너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쳐 뒤져버려라 씨발 새끼야. 쓰레기통에 막 그 지저분한데 다 쳐 넣어볼랍게 씨발년이. 너 내가 생선가시 그냥 아예 심장 그냥 아예 찔러버려가지고 죽여버린다. 니들 때문에 남자들이 얼마나 어? 무시를 받는데 씨발 새끼야! 내가 지금 엄마가 있어서 그런데 엄마 없었으면 소리 개질렀어 씨발년들아. 그러니까 부탁 하나만 할게. 나가 뒤져버려라 이 애미 쓰레기들아. 나도 그냥 아예 고소하든가 신고해봐. 그러면은 나는 네 신고할게. 그리고 갓건배는 그 킹두사 그 개새끼야. 그리고 악플러들 봐라. 그 영상에서 내가 하나 봤는데 지랄까지 마 씨발 새끼야. 조만간 니네 둘 집 찾아가서 현피 뜬다. 여러분들 갓건배 그리고 킹두사 이 그 뭐냐 지금 제가 말한 거를 그쪽에다가 이제 막 퍼가지고 올려주세요. 오비전으로 찍으셔가지고. 그래서 아니, 출처 안 적으셔도 되고 그냥 막 퍼 올려주세요. 그래야 이제 걔네들이 잘못했다고 말이 나올 때까지.